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어, 저도 이번 주 주말은 좀 뭔가 알차게 <laughs> 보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빌드배틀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슝. 자, 그럼 빌드배틀 첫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못, 못, 어, 못을 주제로 가볼까요? 못? 못도 나쁘진 않은데 체육관 폭폭해 나오고 있는데, 어, 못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못을 주제로 한번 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저는 오늘 못을 주제로 한번, 어, 만들어 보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요. 어, 사실 이게 못이라기보다는 이제 나사에 가까운데, 못이랑 솔직히 나사랑 그렇게 별반 다를 건 없거든요. 어, 쓰이는 건 다 거기서 거기라서 오늘 한번 못을 주제로 프랑켄슈타인을 한번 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웬 프랑켄슈타인이냐? 이제 프랑켄슈타인의 특징을 또 보자면은, 자, 여러분들 프랑켄슈타인, 어, 여기를 뭐라 했더라? 아무튼 머리 양 옆에 뭐가 꽂혀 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바로 나사, 못이 꽂혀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번 <laughs> 그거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특별한 걸 만들어, 만들고 싶다고 항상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못보다는, 어, 이게 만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어, 얼굴만 좀 만들어 줄 거예요. 전체적인 거는 좀 전체적으로 만들면 약간 퀄리티는 좀 안 살 것 같아서, 자, 일단 요런 식으로 좀 해주도록 하고요. 자, 과연 얘들이 이걸 보고 좋은 점수를 줄지. 어우. 자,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자, 약간 입을 벌리고 있는 그런 컨셉으로 좀 가주도록 합시다. 어, 저거는 무슨 언어일까요? 채팅창에. <laughs> 저거는 무슨 언어지? 자, 요런 식으로 쭉쭉쭉 얼굴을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자, 여기도 쭉쭉 얼굴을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오케이, 나, 일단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일단 나쁘지 않아. 그 다음, 어, 좀만 한, 한두 칸만 더 올려주도록 할까요? 아니, 더 올려야겠다. 이거 머리까지, 어, 머리카락까지 만들려면 좀 더 올려야겠네요. 약간 프랑켄슈타인이 막 그렇게 지능, 지능 높은 몬스터인가? 잘 모르겠네. 만화보다 다 달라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머리를 이제 또 머리카락을 마저 가발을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랑켄슈타인은 약간 실험에 통해서 이제 만들어진 괴물이라 몬스터 같은 거라 정확한 지능은 잘 모르겠네요. 약간 제가 알기로 좀 멍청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좀 멍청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머리카락을 좀 더 두껍게 채워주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좀 시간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구렛나루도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빨간색으로 입을 채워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고, 그 다음 나사. 나사가 또 빠질 수가 없겠죠. 못. 자, 여기도 채워주도록 합시다. 좋아! 나 이제 눈을 좀 만들어줘야겠죠. 눈은, 음, 이거랑 뭐 평범하게 제가 만들던 대로, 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 코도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약간 상처가 있는데 상처를 조금 표현해주기는 시간이 없네요. 어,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조금 부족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프랑켄슈타인, 아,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 <laughs> 자, 어, 이거는, 어, 뭐야? 이거는 뭘, 못을 이렇게 사용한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잘 뭔지 모르겠네. 자, 오케이. 어, 뭐야. 어, 제게 나왔습니다. 자, 과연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어, legendary. Epic. Cool. 오케이. 반응은 나쁘지 않아. 자, 오, 이것도 망치로 이렇게, 오, 내려찍는, 오, 되게 표현 잘했다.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자, 우와. 오, 이것도 못 표현이 나쁘진 않아요. 좋습니다. 어, 밑에 박힌 것까지 이렇게 표현을. 좋아요. 띠용, 이게 뭐지? 아, 망치를 못에 박다가 이렇게 발이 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laughs> 자, 어, 이것도 그냥 못을 이렇게 땅에 박아놨네요. 음. 우리 뭔지는 알겠으니까, 오케이, good.
자, 다음. 오, 오, 이 망치 표현 되게 좋은데요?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오, 마음에 드네요. 망치 표현 되게 좋다. 자, 와. <laughs> 아, 되게 이번에, 이번에 약간 귀여운 컨셉으로 간 것 같은데? 귀여운, 어, 귀엽긴 하네요. 오케이, 그. <laughs> 자, 와! 아, 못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야. 자, 와! 아, 못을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아, 표현할 수 있구나. 어우, 괜찮은데요? 오, 나름 신박하네요. 와, 망치 봐. 와, 망치 퀄리티 미쳤다. 와, 목까지. 와우. 오, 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하지만 역시나 일 등은 아, 나이스! 아, 깔끔하게 어, 팔십오 점으로 일 등을 가져갑니다. 아, 쭈질. 자, 그럼 빌드배틀 바로 아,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합시다. 자, 구름, 카우보이, 고양이, 드릴, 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고양이가 왠지 뽑힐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스? <laughs> 고양이가 나왔네요. 이렇게 고양이를 주제로 한번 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약간 좀, 어, 좀, 예, 좀, 예, 야, 요, 야, 야, 야. 약간, 어, 몰래 고양이가 지나가고 있다가 깜짝 놀란 그런 한번 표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다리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고양이 깜짝 놀라면 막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요렇게 막 온몸을 막 이렇게 막 이야 이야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뭘로 <laughs> 말로 좀 표현하기가 좀 힘드네. 자, 요런 여기도 다리를 발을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몸을 치솟는다고 해야 되나? 어, 약간 그런 표현이 좀 맞겠네요. 몸을 치솟는, 자, 약간 도트식으로 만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어, 이렇게 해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이렇게. 음. 네, 이제 얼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얼굴이 조금 걱정이긴 하네요. 얼굴을 여기 이 상태에서 어떻게 좀 잘 만들 수 있을까? 자, 꼬리부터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이제 얼굴이, 자, 진짜 얼굴이 문제인데, 얼굴을, 얼굴을 좀 귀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귀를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나름 좀 잘, 어, 표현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깜짝 놀란 고양이 표현. 이런 식으로 눈. 눈은 어, 흰색, 검정색? 그다음에 머리 블록으로 눈동자를, 눈동자는 그냥 검정색이 낫겠죠? 어, 깔맞춤. 깔맞춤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좋아. 자, 이제 이빨은 좀 애매하긴 한데 <laughs> 아, 이 정도면 좀 나쁘지 않나요? 어, 괜찮지 않나요? 약간 좀 입이 조금, 조금 그렇긴 한데 입을 어떻게 좀 표현해 줄 수 있을까? 어, 이, 이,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도록 하고, 수염은, 수염이 이거 표현해 주는 게 맞는 걸까? 어, 수염은 되게 이상하죠? 수염 만들어주고 싶은데 수염은 좀 이상하네요. 여기서 이렇게 만족해 주도록 합시다. 뒤도 덮어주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깜짝 놀란 그런 고양이 완성했습니다. 나름 잘 표현된 것 같은데요? 어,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 어, 이거는 네, 그냥 먹이를 사이에 두고 경기를 서로 경기를 하고 있는 고양이를 만든 것 같네요. 자, 어, 요거는 뭘까요? 어, 이것도 고양이. 오! 좀 엎드려서 약간 애교를 부리고 있는 그런 고양이. 좋습니다. 오, 저게 나왔네요.
나 과연 어떤 점수를 받을지. 오, 아니다. 풋블럭? 풋블럭? 오케이. 에픽? 오, 되게 애매해요. 여러가지 점수가 많이 나왔어. 자, 이것도 약간 고양이 느낌은 그렇게 많이 나질 않아요. 니용? 오, 이것도, 오, 이거는 약간 괜찮은데요? 와, 이거 이쁘다. 어, 목줄까지, 목방울까지. 와, 이것도 뭔가 진짜 고급스러운, 어, 그런 고양이 같아요. 근데 얼굴이 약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자, 잠깐만요. <laughs> 이것도 고양이가 맞나요, 이거? 이거 <laughs> 고양이가 전혀 아니죠. 아, 아, 사 등으로, 예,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삼 등이랑 일 점 차이. 아, 일 점 차이. 어쩌지. 자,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 자, 아, 오늘 첫 번째 판에 일 등으로 기분 좋게 시작하나 했으나 마지막에 일 점 차로 삼 등의 순위권을 놓친 소피라고 합니다. 여튼 여러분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이다이 봐요. 뿅.